안녕하세요. 일본 배우 아야카입니다. 한국에 온 지는 3년 됐습니다. 일본에서는 10년 정도 배우 활동을 했었는데 독립영화, 드라마, 광고, 연극 뭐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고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연 영화 12개월의 가이 같은 경우에는 세계 9개국 22개 영화제에서 수상한 경험도 있습니다. 제가 한 5년 전에 남자가 사랑할 때라는 영화를 봤을 때 와, 나도 언젠가 꼭 한국 영화에 출연해야 되겠다. 황정민 배우님과 같이 연기해야 되겠다 싶었어요. 그 당일에 한국어 학원에 등록을 해서 그렇게 2년 정도 일본에서 공부하다가 처음에는 2021년에 고려대학교 학당 유학생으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. 맞아요. 그래서 우리 부모님도 왜 하필 지금 가냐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맨날 뉴스 보면서 사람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구나 싶었어요. 그때 지금 죽으면 반드시 후회할 것 같다. 그러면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난 뭘 해야 할까 싶었어요. 그때 아무리 어렵더라도 한국 영화계에 도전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2021년에 아직 코로나가 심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에 오게 됐네요. 한국에 있는 일본인 역할은 다 제가 하고 싶고요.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다리가 될 만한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아주 <laughs> 욕심이 많은데 제가 시나리오 쓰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로 언젠가 일본어와 한국어가 섞여 있는 영화도 찍고 싶어요. 네, 저는 좋은 연기를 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노력도 아끼지 않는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배우입니다. 같이 작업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